때 3학년 때 했던 너희들의 영어가 평생 가요. 그 기본기는 평생 간다고 봐야 돼. 더 열심히 2년, 3년 취업 준비하면서 하는데 그건 단어. 단어만 느는 거야, 단어만. 문법적인 기본 테두리하고 해석하고 이런 것들은 고3 때 거의 대부분이 완성이 돼요. 그래서 내가 고등학교 때 영어 공부 열심히 하라는 거야. 대학교 갖고 너희들이 뭐 종로 가갖고 IBM 가갖고 듣고 뭐 회화도 듣고 개뿔 시험에 도움되는 영어들 공부한다고 하는데 그 밑바탕은 사실은 고등학교 때 해놓은 것들이야. 금자탑이야, 금자탑. 고등학교 지나서 하는 영어들은 여러분들이 살이 엄청 붙을 것 같지만 그건 아니에요. 되게 많이 헤매겠죠. 고등학교 때 공부 안 해놓으면 3년 내내 대학교 4년 내내 투자했는데도 한계를 느끼겠죠. 한계를. 기본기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야. 지금 의문문을 하려고 하는데 얘들아 봐봐. 의문문의 수동태라고 얘기했잖아. 의문문. 의문문의 수동태인데 의문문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뭘 것 같아요? 이거. 종류 아니니? 의문문의 종류를 먼저 봐야지 이걸 수동태로 바꿔줄 거 아니야. 내 생각은 그래요. 그럼 의문문은 종류. 첫 번째. 자, 잘 봐. 여기 봐. 여기 봐. 첫 번째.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있어요. 어? 얘들아 봐봐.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있다고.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 얘만 바로 들어갈까 그냥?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 두 번째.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라니까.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자, 얘들아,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또 나눠. 이렇게 두 가지만 나눠주면 참 좋은데. 의문사가 주어일 때가 있고요. 의문사가 뭐? 주어일 때. 의문사가 목적어일 때도 있잖아. 어떻게 바꾸냐는 얘기야. 예문으로 받으라는 게 좋아요. 의문사가 목적어일 때. 그 다음에 얘들아, 주어, 의문사가 주어나 목적어란 얘기는 뭐니 이거는? 의문사가. 그렇지. 대명사란 얘기야. 이런 거. Who, whom, which, what 같은 의문 대명사를 말하는 거야. 이런 건 전부 다 의문 대명사 얘기하는 거고, 의문사가 뭐일 때? 부사일 때도 있잖아요. 의문 형용사까지는 안 합니다. 의문사가 부사일 때 이거 이렇게 종류를 나눠놓고서 이제 바꿔주는 연습을 해야 되죠? <laughs> 그치? 종류를 나눠놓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종류를 나눠놓고. 종류 나눴어? 이제 종류 나눈 거야, 얘들아. 그럼 봐봐. 이제 두 번째, 여기 만드는 요령.
만드는 요령. 만드는 요령은 내 마음대로 임의로 예문을 가지고 바로 이제 이론 정리 들어가 봅니다. 자, 잘 봐요. 만드는 요령. 의문문을 써볼게요. Who broke the window? 자, 그 유리창 누가 깼니? 그 유리창 누가 깼니? 라는 의문문이 있다고 칩시다. 물음표. 됐어요. 의문문을 뭘로 바꾸니? 자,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 평서문으로 바꾼다. 평서문이 또 뭔지 알아요? 평서문이 뭐니? 뒤에 뭘로 끝나니? 파리똥으로 끝나는 거예요. 파리똥. 여기는 뭐 지금? 물음표로 끝났지? Question mark로 끝났지? 평서문으로 먼저 빨리 바꿔야 돼. 평서문으로. 이거를 이렇게 바꾸란 얘기야. 이걸로 파리똥으로 바꾸라고요. Period로. 자, 바꿔봐. 평서문으로 바꿔. 평서문. 얘가, 자, 여기서 이제 나왔지만은 의문사가 주어인 경우에요. 요게 의문사이면서 동시에 주어이기 때문에 주어 씁니다. 얘가 주어잖아. 주어 써야지. 그 다음에 동사 씁니다. 얘가 동사인데? 이게 평서문 아니야? Broke. 그 다음에 이게 뭐야? 목적어야. 목적어는 항상 중요하죠? 왜? 수동태니까 목적어가 주어가 될 거예요. 뭘로 바꿨니? 이렇게 바꿨잖아. 변한 거 없어. 그냥 물음표만 마침표로 바꿨어. 자, 요 과정 거쳐야 돼. 어? 내가 평서문 바꿨어. 두 번째 다시 뭘로 바꾼다? 그렇지. 이제 수동태로 바꾸는 거야. 이번엔 평서문으로 바꾼 걸 빨랑 수동태로 바꿉니다. 수동태. 수동태로 바꾸라는 얘기는 뭘로 바꾼 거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be 플러스 동사 형태를 be 플러스 pp로 바꾸라는 얘기잖아. 어? 그치? 해봐 이제 요거. 우씨, 여기 봐. 빨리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고 이게 목적어야. 이걸 빨리 수동태로 바꾸면 어떻게 돼? 빨리 불러봐. The window. 그 다음에 같이 해야지. 나 혼자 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니? 어? The window. 그 다음. 이씨, 과거잖아 이거.
Was
아까 내가 저기서 쭉 연락 개념 설명했는데 was 과거니까 was 나와야지. 이게 주어 단수니까. 그 다음 뭐 나와야 돼?
broken.
Broken. 아, 선생님 뭐죠 이거? 여봐, 이게 여기저기 뭐 가는 데마다 걸리적거리는 거야. Broken이 뭐지 또? 아, 그러면 또 기본 동사 100개 외워. 동사 변화. 응? 현재, 과거, 과거분사요. 별로미야. 그리고 어떻게 돼요? By? 오, 그렇지. 물음표, 마침표? 마침표. 의문사가 뒤에 왔는데 물음표를 붙일 수 있는 건 없어. 물음표를 붙인다는 얘기는 의문사 무조건 앞으로 튀어나와야 돼. 자, 평서문 바꿨어. 이게 아니, 수동태로 바꿨어요. 봐봐. 바꿨잖아. 평서문이죠? 의문문, 평서문, 수동태. 자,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뭐예요? 의문문으로 다시 바꿀 수 있다.
의문문. 이걸 열라 연습하다 보면, 이거를 다시 열라 연습하다 보면 의문문. 근데 이 의문문은 어떤 의문문이에요? 그렇지. be 플러스 pp가 존재하는 의문문이니까 이거하고는 다른 거지. 이제 요 과정이야. 너희들도 와봐. 뭐 미적분 풀 때 보니까 뭐 한 5번 정도의 풀이법으로 풀다가 나중에 선수가 되면 어떻게 되니? 생략되잖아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생략, 바로 보고 바로. 뭐 이런 식이 되죠. 그죠? 고수가 되면. 그래서 요 과정이 생략돼야 돼. 이 정도까지 돼야 돼. 너 이거 시험장에서도 이거 볼 거니? 요게 생략돼야 돼. 이건 내신 대비 때는 물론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꿰뚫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여기로 바로 갈 수 있어야 돼. 이 정도까지 만들어야 돼요. 자, 갑니다. 아, 이거 보지 말고 요거 지금은 우리는 이제 초기 과정이라고 생각하면서 조금 고수가 되기 위해서 지금 연습하는 과정에 이거를 얘들아 의문문으로 바꿔주면 어떻게 되냐면 의문문은 기본적으로 뭡니까? 의문문은 우리 의문문을 써줄 때 기본적으로 뭐가 필요한 거냐면 의문사는 앞에 튀어나온다. 주어는 사이에 들어간다. 어우, 뭔 말이야. 의문사는 앞으로 튀어나온다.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의문사. 의문사는 어떻게 한다? 앞으로 튀어나온다. 의문사는 앞으로 튀어나온다. 튀어나왔죠? 그 다음에 주어는 얘가 주어지? 주어는 사이에 들어간다. 얘가 이제 주어가 된 거야. 목적어였던 얘가 어디로 들어간다? 사이에 들어간다. be 플러스 pp 사이에 들어간단 말이야. be pp 사이로 들어간다. 그래서 whom was 뭐야? 이제 the window, window, window. 수동태에서 주어잖아 이게. 이제 주어가 된 거 아니야. be 플러스 pp 사이에 들어간다. pp가 뭐야? broken. 그럼 뭐가 남아? 의문사 앞으로 튀어나가고 by. 그리고 뭐가 붙어야 돼? 물음표 붙어야 돼. 물음표. 얘들아, 자, 여기서 한 가지. 여기 한 가지. who를 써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얘들아, 그러나 이런 경우도 있어. 전치사를 데리고 나올 수도 있어. by whom이 같이 나올 수도 있어. 이렇게 by whom. 됐죠? By whom. 그 다음 뭐예요? 그치, 나머지 똑같아요. Was the window. Was the window broken? 그러면 by 앞으로 나갔으니까 끝난 거죠? 누구에 의해서 유리창이 깨졌나요? 이런 뜻이잖아요. 그치? 누구에 의해서 유리창이 깨졌나요? 이게 바로 만드는 법이야. 만드는 요령이야. 의문문을 뭘로 만드는 거야? 의문문을 수동태로 만드는 요령이야. 제일 먼저 의문문을 평서문으로 바꾼다. 평서문을 수동태로 바꾼다. 수동태를 다시 의문문으로 바꾼다. 됐지? 요 과정 생략하고 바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않아? 기본적으로. 그렇잖아.
자, 예문 갑니다. 예문 갑니다. 자, 잘 봐. 타잔이 제인에게 조각상을 만들어줬니? 라고 물어보자. 예문. 뭐라 그랬어 내가? 뭘 했는데? Did 타잔 밀림양자 타잔 make make가 나와야겠죠? 그죠? 누구에게? 제인에게 the sculpture 물음표. 자, 이건 어디에 해당돼요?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에 해당돼요. 의문사 없잖아. 의문사 없는 의문문이라고. 의문사 없는 의문문이라고. 요거는 빨랑 바꾼다. 과정을 어떻게 할까? 생략하고 바로 들어가 볼까? 할 수 있겠니? 바로 바꿀 수 있겠니? 원래대로라면 이 과정. 요걸 평서문으로 바꿔서, 자, 한번 해볼게요. 요걸 평서문으로 바꿔서, 자, 짧게 쓴다. 평서문 바꿔주면 어떻게 돼요? 봐봐, 해봐. 타잔은 어떻게 했습니까? made 했습니다. 뭐를? 제인에게 뭘 만들어줬다고요? 조각상, 그 조각상을 만들어줬어요. sculpture. 뭐야 이 sculpture. 마침표로 파리똥으로 바꿨다. 자, 다시 이걸 뭘로 바꾼다고요? 수동태로 바꿉니다. 수동태로 바꾸면 뭐가 나옵니까? 제인이 앞으로 나와야 되죠? 제인을 앞으로 씁니까? 맞아요? 맞아? 이걸 써야 되겠지? 그지? 이것도 간접 목적어 빼기 힘들지? 힘들지? 자, 아까 사주다처럼. 봐봐, 제인이 만들어졌어. 이렇게 되잖아. 이상하니까. 근데 조각상이 만들어졌어. 이건 되잖아. 그러니까 얘를 빼야 된단 말이야. 얘를 빼면 얘는 뭐가 나오겠니? For Jane이 되겠지.
네.
For Jane이 돼 있겠지. 여기 지금 내가 안 쓰고 미리 얘기하는 거야. 요거하고 요거의 위치를 바꾼다는 얘기야. 다시 말하면 제인 앞으로 직접 목적인 the sculpture 나오고 제인이 간접 목적어인데 뒤로 빠지면 for Jane이 된단 말이야. 이걸 수동태로 만들어주는 거니까. 이걸 수동태로 만들어주는 거니까. 자, 뭐가? The sculpture가 주어로 나오시고 was made가 될 것이고 be 플러스 pp. 요건 이해가죠? 부분적으로는 이해가죠? For Jane이라고 얘기했었지? For Jane. For Jane. 그 다음에 by 플러스 행위자니까 by 뭐야? Tarzan. 자, 됐네요. 수동태 바꿔줬습니다. 성공. 그 다음에 이제 수동태로 바꿔주면 그 다음에 뭐 한다 그랬어? 의문문으로 다시 바꿔주면 된다 그랬지? 근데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니까 의문사는 찍을 필요 없고 주어인 sculpture만 be pp 사이에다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 문제의 정답은 was the sculpture made for Jane By Tarzan. 그리고 맨 끝에 뭐가 붙어? 물음표가 붙어. 이게 이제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을 바꾸는 과정이었어요. 예문이에요, 예문. 예문. 알겠니? 응? 예문이야, 예문. 그 다음에, 자, 봐봐. 이거 나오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의문사가 부사일 때. 자, 타자는 그 조각상을 왜 만들었니? 라고 물어봤어. Why? 여기 봐. Why, why, why? Why did Tarzan make the sculpture? 그냥 일반적인 가보죠. 자, 이거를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를 수동태로 바꾸면 의문사가 부사이네요. 해봐. 아, 그래. 자, 알았어. 자, 형성으로 바꿉니다. 타잔. 형성으로 바꿀게요. 타잔. <clears throat> 오늘까지만 이렇게 해주자. 타잔. 그 다음에 뭐 나와야 돼? Made the sculpture. 삼형식 문장이네. 그 다음에 자, 부사 why 됐네. 형성으로 바꿨잖아. 타잔은 조각상을 만들었어. 왜? 자, 이거를 다시 뭘로 바꿔? 수동태로 바꿔. 수동태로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 자, 얘가 뭘로 나와? 주어로 나오죠? 주어로 나오면 이젠 the sculpture was made 됐고 됐어? By Tarzan. Why? 그냥 그대로 써주면 돼, 이렇게. 자, 수동태 성공. 그 다음에 의문문을 바꿔주면 돼, 이제. 의문문 바꿀 때는 의문사는 앞으로 튀어나와야 돼요. 의문 대명사든 의문부사든 상관없어요. 의문부사든, 어? 의문부사든 why, when, where 뭐 이런 것도 의문부사잖아. 상관없단 말이에요. 자, 뺍니다. Why 대문자로 해서 why 됐네. 뺐어. 그 다음에 의문문 수동태의 가장 기본은 뭐라 했어요? 주어가 어디 들어가요? be 플러스 pp 사이에 들어가요. 그죠? 주어가 pp 사이에 들어가니까 why were the sculpture pp made by Tarzan. 그 다음에 끝에 뭐 붙여야 돼? 물음표. 조각상이 타잔에 의해서 왜 만들어졌니? 됐나? 그치? 만약에 언제 만들어졌니? 그러면 뭐야? 요 자리에 when만 들어가면 돼. 요 자리에 when 나오는 거고. 요 자리에 when만 들어가면 돼. 맞지? 어디서 만들었나? 뭐 이렇게 하면은 where 들어가면 되는 거고. 감이 오니? 응? 말이 좀 이상하다. 감이 오니? 감희가 아니라 감, 감, 감. 느낌이 오냐고. 누가 조각상을 만들었니? 이제 할 줄 알죠?
목적어 나온 것 했나요? 안 나왔네. 타잔은 누구를 만들었니? 좀 말이 이상하긴 한데. 타잔은 누구를 만들었니? 얘들아, 이거 봐봐. Whom did Tarzan. 빨리 바꿔보자. 타잔이 누구를 만들었니? <laughs> 무엇을 만들었니? 아, 미안. 이걸 가자. 이게 정상적이다. 타잔이 무슨 조물주도 아니고. 타잔이 무엇을 만들었니? 자, 이거 바꿔. 여기까지 하면 알 것 같아, 이제. 자, 의문문 수동태는 끝나는 거야. 더 이상 기회 없어. 자, 평서문 바꿔줍니다. 평서문 타잔이 주어니까 타잔. 그 다음에 made. What이 의문대명사로 목적어죠. 목적어 what. 여기 목적어 자리에 오면 되죠. 그리고 자, 마침표예요, 이제. 왜? 평서문 바꿔줬잖아요. 의문문 평서문 바꿔주고 다시 수동태 바꿔줍니다. 수동태 바꿔주려면 얘가 뭘로 나와야 돼? 주어로 나와야 되지?
네.
오, 얘가 주어로 나왔어. What was made 그 다음에 by Tarzan. 네네, 수동태 바꿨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될 건 뭐죠, 우리? 마지막으로 해야 될 건 뭐야? 의문문 만드는 거죠. 의문문, 여기를 의문문. 의문문 만들어주려면 주어가 be 플러스 pp 들어가야 되는데 얘가 주어예요. 근데 의문사니까 앞으로 튀어나올 수밖에 없고 그대로 was made, 무엇이 만들어졌어? 타잔에 의해서. 이렇게 됩니다. 물음표. 됐니? 완성됐지? 이렇게 해주면 돼요. 다 할 수 있겠어요? 조금 전에 했던 명령문 수동태, 의문문 수동태, 의문사 종류 나눈 거 이게 중요해. 그냥 가면 여러분들이 약간 브레이크 걸려. 그래서 의문사 없을 때하고 있을 때, 있을 때도 결국 의문사가 하는 역할에 따라서는 주어, 목적어 또는 의문부사가 나올 때도 있대. 세 가지 종류. 그래야지 완벽해져. 의문문 수동태. 꿰고 있어야 돼. 자, 이렇게 됐으면.